저거 다 해놔.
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.
간단해. 이거를 얘네는 이거 그냥 고만 묶으면 되고 이거를 갈래를 조금 많이 찢을 거야. 세 개만 말고 갈래를 좀 찢고
음, 두 번 찢으면 되나? 두 번? 세 번?
한, 한, 요 정도 간격으로
아, 좀 많이.
요런 식으로 한 이것도 몇 개를 잘라가자.
음. 한
간격만 보고
이렇게.
자, 선생님, 이거를 설명을 어, 어, 어떤 걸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.
음. 오늘은 만명 이벤트 당첨자분이 사연을 보니까 어, 집을 이사를 하면서 어, 이제 터에 동토가 좀 많이 났고 그러면서 예, 터에 계시는 분들의 가족들이 우환도 많고 아픔을 좀 많이 겪는 형국이고 그 전부터 이 집안에 신가물이 좀 있어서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조금 기운이 안 좋았는데 거기다가 엎친 데 격친 덕으로 터까지 같이 조금 원래 안 좋으려고 하면 안 좋은 일이 겹치거든.
음, 네.
좋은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이사를 가도 좋은 명당으로 우연치라도 가게 되는데 또 안 좋은 사람들이 좀 이제 뭐 안 좋으면 다 안 좋다 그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또 어떻게 우연치 또 터주도 안 좋은 데로 겹쳐서 이사를 들어가시면서 우환이 좀 더 많아지신 경우라 이제 가서 사례자분들도 솔루션을 할 거지만 이제 터도 좀 닦아낼 상황이라 터 좀 닦아낼 오색천이랑 이렇게 분홍배, 삼배 이렇게 뭐 백살구 이런 거 미리 준비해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 <coughs> 구정도 좀 치고 칼로 신장칼이랑 오방기로 좀 쳐낼 거니까 언니가 좀 쳐낼 때 뒤에서 요거 갖고 집, 집 구석구석마다 탁 좀 찢어내세요.
저번에 아이스크림 직접 갔던 것처럼.
그렇죠. 가서 구석구석 좀 찢어내. 사, 그 사시는 분한테 방문을 좀 열어달라고 해서 방방마다 조금 들어가서 찢을 때 이렇게 벽면이나 이렇게 문 쪽 들어오는 입구, 벽면, 그리고 본인들이 좀 느꼈을 때 약간 이런 쪽에 음기가 좀 있다 하는 부분 몇 번씩 더 찢어내고 어, 그렇게 하면 돼요.
음.
요거를 그러면 가, 여기다 다 올리세요. 다 한꺼번에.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낫지.
사이즈는 뭔가
전혀 아니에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수아 씨. 아, 네, <laughs> 잘 계셨어요? 네. <laughs> 사장, 사장님 오시고? 아, 그러셔요. 네, 지금, 어, 대게 집으로 가는 거 아시죠? 아, 어쨌든 너무 오래도록 기다려서 죄송해요. <laughs> 너무, 너무 시간이 그거 해서, 아, 제가 가는 거니까 마음의 부담은 갖지 마시고, 음, 그래요. 좀 이따가 봬요. 네. 아, 사연을 보니까 원인은 이사를 잘못한 것 같아요. 이사를 하고 나서 우환이 많이 들고, 가정에 우환이 있고, 뭐 모친도 노부인 씨도 좀 우환이 있는 것 같고, 또 대주님도 거기 가서는 좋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뭐 예를 들어 사연을 보니까 뭐 장사를 했는데도 장사도 안 되고, 또 남편이 지금 택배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아침으로 일어나면 자꾸 구토가 너무 심하다는데, 일단은 원인은 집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또 집에 기운 자체가 그렇게 돌면 영맥도 돌게끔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, 가서 이제 자세하게 진단을 한번 받아봐야죠. 자, 이제 받아보고 무슨 저게 원인인지를, 원인을 찾아서 좀 솔루션을 시-, 진행할 수 있을 생각이에요.
잠시만요. 아, 아직 멀었어요? 어차피 어디 사는 집까지. 여기도 열었어요. 김수아 씨입니다. 김수아 씨.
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화장실은 나가고?
수아 씨, 어, 이렇게 좀 같이 와보실래요? 대표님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이희재.
여기는 신랑이 자는 방?
네.
신랑이 여기서 자면은 가오에 한 번씩 안 눌려?
놀려요.
가오 눌리지? 습이 너무 돈다.
네.
여기가 냉기가 너무 돌아. 그리고 산초 정봉이, 정봉이 방을 그대로 싸.
이렇게 다 할까요?
아예, 아예 아래층이 되든지 아니면 이 층이 좀 더 올라가든지 이랬으면 좋았을 건데 저 정봉 꼭대기가 여기를 너무 싸요.
네.
습이 너무 돌아. 알았지? 그래서 대주가 가오에 눌리고 몸이 안 좋아. 이, 이 집 방향이 습이 너무 많이 든다.
네.
안방에서 자, 알았지?
네.
참 그 방에서 자지 마. 아니, 각방 쓰는 거야?
그냥
그러니까 제가 알람 소리에 제가 새벽에 같이 깨버리니까.
야, 이게 응.
음,
음, 음. 그래도 부부간은 한 방을 써야지. 어?
그 안 볼 수가 없어.
이 집 자체가 습이 너무 돌구나. 어, 비 오고 이러면 습이 많지.
네.
그리고 여기 올 때, 어, 방향을 안 보고 왔어?
네, 안 보고,
집 이사 방향.
그지? 안 보고 왔지?
네, 안 보고 왔어요.
방향을 안 보고 왔는 걸로 나오고, 이사 오는 날도 그냥 왔는 걸로 나오고.
네, 그냥 왔어요.
여 와서 크고 작은 일이 너무 많아. 이 집에 와서.
네.
어, 어쨌든 이제 두 분만 사는 거예요.
네.
어, 근데 집안에 어, 기운 자체가 너무 많이 우환이 들어. 그러니까 대주는 대주대로 고통을 받고 또 아픈 환자 또 있지. 어머, 부모님 어디서 살아?
어머님, 어머니 수유리.
계단이잖아요.
어, 근데도 노인네도 안 좋지. 노인네도 안 좋고 이 집 자체가 많이 우는 집. 음, 그러니까 기운 자체가 습이 너무 많이 돌고 너무 많이 기울어져. 이게 기간이 언제야?
저희 내년 칠월에 끝나요.
음,
어, 그리고 그 안에는, 그 안에는 내가 눌러줄게. 그 안에 집을 먼저 알아봐야지 마땅한 집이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래서 오늘은 음, 우선 이 집안에 지금 뭐가 있거든. 대주 이리 와봐. 이 방에는 어, 손님들이 오면은 뭐 치료도 이러지. 대주 여자지 마. 알았어? 여, 여기가 내 잠시 침실로 올라갈게.
예.
아이고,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. 이거는 어디서 만드는 거야?
그거는 다른 분이 집을 가, 네.
놓고 가신 거.
그러니까 아는, 네.
내 짐이 아니고 남의 짐이네요.
희재 씨 아는 형님이 형님의 그 여자분
음.
어.
물건이거든요.
그 여자가 만드는 거야?
만든 건 모르겠고.
샀을 거예요.
그 여자가 아는 형님 여자가 사가지고 가지고 있던 건데 그 여자고 그 형님하고 살아?
예. 아니요.
아니요.
안 살지?
네.
예.
헤어졌지?
예.
그러니까 연락 안 된다고.
그러니까 헤어졌어.
네.
그 물건이 누구 집에 와 있으니까 누구 두뇌를 계속 갈라놓지.
네, 버려야겠다.
그 물건이 여기 와 있으니까 계속 둘이를 그냥 갈라놓고 엉뚱한 짓이나. 자, 기물 있지, 기물.
네. 아, 그럼 꺼내드리세요.
어쨌든 만명 이번 이벤트 이렇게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
아, 저희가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야 되는 거 알지?
<laughs>
어, 시간이 너무 늦어서 내가 미안한 거 알지? 너무 바빠서 그래서 어쨌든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일찍 와서 고통을 빨리 덜어줬어야 되는데 아마 오늘 내가 잡아내고 가면 어, 많이 괜찮을 거예요. 알았죠? 무슨 그래? 다 터져 누지고 추지고 깔리고 그러다 다 인간 중생이다 보니까 다 사람 들려 들어오서 그러다 천지를 모르고 그냥 다 신이 운이 오더라 보니까 신이 가리가 보니까 천지를 모르고 그렇게 다 천을 중생만 그리고 다 이렇게 되니까 물리고 누지고 추지고 깔리고 하나, 둘, 어, 어, 둘, 둘.
이쪽에다가 수아씨, 이쪽 창문에다가 저 대주님 있잖아, 하얀 썬팅 좀 있지, 하얀 썬팅 좀.
예. 네.
그거를 유리를 좀 이렇게 붙여라.
막을 수 있어요.
어, 막을 수 있는.
하얀색, 응.
어? 저쪽 기운이 안 들어오게. 그럼 좀 막.
밖에 기운 좀 차단될 수 있는 걸로 조금 막으시는 게. 썬팅지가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블라인드 같은 거 해도 괜찮고 썬팅지 하면 진짜.
어?
다이소 가서 펀딩 좀
어, 다이소 가서 해도.
칼이 섰다. 칼이 섰어. 이만큼 칼이 섰어 봐라. 기운이 이만큼 세다는 거야, 알았지? 그래서 그 썬팅지를 좀 막는 게 좋을 것 같아, 알았지?
예.
<coughs> 아! 여기다가 쳐라, 여기다가.
예.
네.
이쪽에 치워야 그거 좋아요.
좋아요.
여기 조사되는 아, 머리 아파.
예.
머리가 많이 아프다.
예.
어? 머리가 이렇게 아파서 어떻게 돼? 요즘에 신랑이 머리 한 번씩 아프지?
예.
머리가 한 번씩 아프지? 오른손으로 이거 하나 뽑아봐. 마음에 들어. 하나만 잡아, 하나만.
하나만.
어, 많이 걷어나갈 거야, 알지? 걱정하지 마.